네, 잠시 차 몰고 호수 쪽에 나와 있어요. 좀 쉬었다가 놀다가 기분 전환 좀 했다가 가려고. 비가 오거든요. 덕분에 세차도 하고 있습니다. 눈 와가지고 좀 차가 약간 더러웠는데 세차하고 나서 눈 와가지고 다시 또 더러워졌거든. 다시 또 세차를 잘 시켜주네요. 오늘 12월 20일 금요일입니다. 24년. 시간은 막 23시가 넘었고 제가 일주일 동안 조금 쉬었어요. 오랜만에 일주일 동안 좀 쉬었어요. 일 같은 걸 좀 멈추고, 그리고 나서 오늘도 그 스쿠터 오토바이 해지한다고 제가 예전 살던 동네로 가서 또 반납하고 그러고 왔는데, 해지하고 왔어요. 해지하고 왔는데 차 운전하면서 다니면서 예전 살던 동네로 가니까 무슨 국회의원 갑을 해가지고 지역 뭐 국회의원들, 우리는 지금 거대 양당이잖아요. 양당 정당 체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여야 좌우라는 것들이 좌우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근데 결국에는 꼴보기 싫어도 어떡해, 우리잖아. 우리의 평균 수준이잖아. 그게 무슨 마케팅도 아니고, 마케팅이란다. 그 카피라이팅도 아니고 뭐 슬로건도 아니고 진짜 막 미친 짓거리들을 하는데, 그래서 그거에 관련돼서 좀 영상 하나를 남기려고. 저도 이번 주에 쉬면서 뭐 이렇게 공부를 딱히 안 했어요. 그냥 도서관이나 뭐 서점이나 안 가고 그냥 좀 진짜 말 그대로 쉬었는데, 뭐 막 오랜만에 막 영화도 보고 막 쉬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갔다가 맛있는 것도 좀 먹고 밖에 나왔으니까 먹고, 그다음에 들어가면서 도서관에서 공부 좀 하고 지금 이제 동네로 다시 넘어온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항상 이거 답입니다 이런 말을 지금 제가 좀 별로 그렇게 원치 그런 말을 잘 안 해요. 근데 공부 아니면 답이 없어요. 응? 스스로 생각하고 비판적 사고를 갖고 늘 우리가 지성인들이, 지식인들이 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이거 아니면 답이 없고요. 우리가 동물 아니잖아. 우리가 지금 뭐 선사시대인도 아니고 원시인은 더더욱 아니잖아. 그죠? 진화를 했다며. 근데 왜 돈이 중요하지만 돈돈만 거리고 자기 극이기주의적으로만 가고, 나는 그런 스스로 생각 못하는 개돼지들이랑 달라라고 하면서 뭐 하는 줄 알아요? 그런 사람들이 극이기주의로 나만 살면 돼. 아, 이번에 씨 윤석열 계엄해가지고 나 씨 주식 진짜 개판됐네. 아, 진짜 개새끼 막 이러면서 욕하고. 이게 우리 수준이에요. 스스로 생각 못하거나 공부 안 하거나 공부 좀 하면은 자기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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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거리고, 그래서 그거를 갖고 비교 우위하고, 거기서 행복감, 비교 우위에서 조금 더 나으면 거기서 행복감 느끼고, 근데 그게 진짜 행복감은 아니잖아. 이 자의의 굴레, 그리고 어리석음의 굴레. 여러분, 제가 개돼지예요. 응?
자기만 생각해서 어떻게 행복할 거야? 그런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을 알려줘야지. 똑같이 개돼지예요. 저부터가 개돼지인데요, 여러분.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여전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이 그렇게 한다고요? 나이 드신 분들만 그렇게 할까요? 젊은 사람들은 더 기본 개념을 지키지 않고 자기 이기주의적으로만 하잖아. 건강한 이기주의는 좋지. 근데 극이기주의. 나밖에 몰라. 사기를 좀 쳐서라도 돈을 부풀려야 돼. 이익 봐야 돼. 이득 봐야 돼. 이런 안일한 사고방식. 자세와 삶의 자세와 태도. 그러니까 그런 그 슬로건이라고 해야 돼. 그냥 워딩이라고 할게요. 그 카피라이팅이라고 하기도 싫어. 민생 파탄, 뭐 탄핵 왜곡, 뭐 탄핵 뭐라고? 무슨 예산 장난질 막 이러면서 똑같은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 민주당이나 이런 데는 조금 더 선한 프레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고, 똑같은, 왜냐면 판이 그렇기 때문에. 그 판은 왜 그래, 판이 왜 그래? 우리 평균 수준이. 그래서 공부라는 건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저도 오늘 그냥 책 7권, 8권 가지고 한 줄, 두 줄 읽고, 응? 쓰고, 제 스레드 글도 썼는데 그냥 그게 다예요. 응? 외부로 좀 발행하고 SNS 좀 이용할 수도 있고 블로그 같은 거 이용할 수도 있고요. SNS를 제가 분명히 얘기하는데 저도 이번 주에 좀 놀면서 유튜브도 좀 보고요. 영화도 봤어요. 쿠팡플레이 같은 걸로 영화도 봤어요. 영화를 잘 안 보니까 넷플릭스나 뭐 이런 디즈니 같은 것들은 제가 정액을 안 했는데, 쿠팡은 아직까지는 뭐 영어 공부한다는 명목으로 좀 정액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화 좀 Passengers 그죠? 제가 그 여배우가 좀 매력 있더라고. 그래서 봤어요. 제니퍼 로렌스죠. 남자 배우도 매력 있는데 이름을 제가 몰라요. 어쩔 수 없는 남잔가 봐요. 남자 배우도 이름 꼭 제가 알아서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굉장히 남자 배우도 매력 있습니다. 똑똑한 것 같아. 연기 잘하시고. 패신저스 재밌게 봤어요. 근데 공부 안 하고 세상이 아무리 그렇게 됐다고 해도 SNS만 하고 유튜브 막 미디어 영상만 보면요, 정말 바보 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그러고 있는 거야. 유튜브만 보면 안 돼. 신문 기사도 가려봐야 되는데 공부해야 돼. 공부. 공부 어려운 거 아니라니까. 인풋 아웃풋의 개념이 있어요. 그러면 인풋을 3으로 잡으세요. 2로 잡아도 괜찮아요. 파레토 법칙처럼 2대 8도 괜찮아요. 근데 3 정도로 잡으면 적당하고, 그 다음에 아웃풋을 7로 잡으세요. 그럼 공부를 7로 하고요. 공부를 3으로 잡고 아웃풋을 7로 잡는 거예요. 아웃풋은 뭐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글쓰기하고 개인적인 기록하고, 그 다음에 발행하고 외부로 글 발행하고, 인스타그램만 하고, 이렇게 표현할게요. 좆된다니까 진짜. 여러분 개돼지 되고 싶어요? 젊은 사람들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똑같은 개돼지라니까? 나이 든 사람들 보고 젊은 사람들은 꼰대 새끼들, 니네들 개돼지니까 지금 스스로 생각도 못하고 그렇게 바보 멍청이처럼 그러지? 아니? 어우, 제발. 전 제가 세상에서 제일 멍청하다니까요. 어리석고. 늘 거기서 디폴트 값이 거기에요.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요. 시작하고요. 제발 남 보고 뭐라고 하지 말라고요. 제가 남 보고 뭐라고 한다고요? 그건 좀 들어. 나도 뭔가 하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지. 좀 편하게 얘기해달라고요? 듣기 좋게? 세상이 그렇게 만만합니까? 골든아워 이국종 교수의 응? 중증치료센터 센터장 이국종 교수 지금도 하고 계시나요? 그 책을 봤어요. 골든아워라는 책 다 보진 않았어요. 세바시에도 나오셨죠. 삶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물론 저도 부드럽게 얘기할 땐 부드럽게 얘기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뇌에 충격요법 가해지지 않으면 절대 못 알아들어요. 웬만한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들은 알아서 잘 살아요. 정말 지혜롭게, 돈만 많은 게 아니고 정말 지혜롭게 자기 자신 관리 잘하면서 스스로 행복하게 강한 자아로서. 제발 제발 그렇게 둘 거예요? 국회의원들 뭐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 걔네 보면 화나는데 걔네 보러 뭐라고 하고 싶지 않아. 그냥 난 나 자신한테 제일 화가 나. 그리고 제발 뭐 선한 영향력 이런 게 아니라 나 혼자만 잘 되기 싫어. 왜? 같이 잘 돼야 내가 행복해 결국에는. 왜 이런 걸 생각 안 하고 유튜브만 보고 인스타그램만 하고 돈돈돈돈 거리면서 사기나 치고 사기지. 오늘도 제가 살던 동네에 핸드폰 가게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만 가가지고 사기당하고 있어요. 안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 근데 나는 솔직히 사람을 많이 보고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그 일하는 남녀 직원의 대리점 아니야. 그 직영점 아니야. 어? 그냥 속된 말로 폰팔이라는 얘기 하잖아. 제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죠. 근데 더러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그 나이 드신 분들 그 할머니 둘이 앉혀가지고 그거 돈 나올 데가 없으니까 비교는 해야 되고, 내 시계 비싼 거 차야 되고, 차 또 돈은 집은 없는데 또 차는 또 그냥 벤츠로 바꿔야 되고 BMW에서. 이게 현실이에요. 왜 남녀노소 왜 서로 다 간극 본능이 세져가지고 왜 다 욕하고 있냐고. 남녀 차이 갈라, 노소 차이 갈라, 세대 많아도 엄청 세분화가 엄청 돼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우리를 정말 개돼지로 보지. 여러분 정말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오늘은 조금 더 제가 제 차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 아무도 없어. 그래서 조금 언성 높여서 볼륨 높여서 얘기했어요. 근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공부 어려운 거 아니야.
그냥 책 한 줄 읽고 글 두세 줄 쓰면 땡. 그게 공부야. 차곡차곡 남들이 뭐라고 하던 쌓아나가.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 거고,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명 씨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 게 보이고, 내가 지금 왜 매일 1일 1 도서관 또는 서점 왜 그거 하는지. 저도 매일 갈 수는 없어요. 근데 매일 가려고 노력은 해요. 실제로 그랬고 2, 3일에 한 번씩은 꼭 갔고 하루에 한 번 갈 때도 있고 뭐 큰일이 있는 거 아니면 지키려고 노력한단 말이에요. 내가 왜 그러겠어. 나도 자빠져서 이번 주처럼 놀고 싶지 그렇게. 근데 그렇게 해봐야 행복하지도 않다니까. 여러분 너무 이거 아픈 말이에요. 저 같은 수준의 정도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은 정말 아픈 거예요. 우리의 지금 현실이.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해지기를 원해요. 전 행복하거든요. 열심히 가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고 저의 일을 썼잖아요. 사상가, entrepreneur, 창작가, 교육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몰라요. 그냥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행복하길 바래요. 근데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기 싫은 거라고 하는 걸 요즘에 저는 너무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거를 하셔야 돼요. 유재석 씨도 얘기하잖아요. 때로는 하기 싫은 것도 꾸준히 해야 된다. 맞아요. 정말 그래요. 저는 잘 될 거예요, 여러분. 확실해요. 믿음이 있어요. 자기 확신도 있고요. 여러분이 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정치인 욕하지 마. 그거 우리야, 우리. 걔네들이 그렇게 하게 놔뒀잖아. 남녀노소 다. 제발 어린 친구들, 젊은 사람들 똑똑한 척 하지 말고 나이 든 사람들 젊은 애들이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지 마. 저는 거의 그 중간 세대에 있는, 저도 이제 40 나이를 바라보거든요. 여러분 공부밖에 안 돼요. 제가 이게 아무리 떠들어도 한번 어떤 사람들은 정말 10명 중 한두 명은 저 사람 뭔가 얘기하려고 하나 보다 봐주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근데 그분들도 꾸준히 하지 않고 여기서 지금 실행 행동하지 않으면, 내가 뭐라고 했어? 공부하라고 했잖아. 그거 하지 않으면 똑같아요. 근데 8명은, 그중 8명은 저 뭐야 개새끼 저거, 쥐가 뭔데 저렇게 얘기를 해. 배우라고. 저도 늘 배우니까. 응? 진짜 아는 사람은 미루지 않아요. 지금 당장이에요. 뭐? 한 줄 읽고 집에 있는 책 아무거나 한 줄 읽고 두세 줄 써. 끝! 그거 매일 해. 그걸 매일 해. 무슨 일이 있어도 매일 해봐. 하루 놓쳐. 괜찮아. 그 다음날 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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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유가 있겠지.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제발 정말 우리 개돼지 되지 맙시다. 저는 제가 제일 개돼지니까 늘 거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지혜롭고 현명하고 그다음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